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며 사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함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 함께 우리 찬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한국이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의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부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닌 역사적 사실이다 라는 부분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대해 네 가지로 요약하여 고린도 교회에 전합니다. 첫째는 고린도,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그런 부분을 삼 절에서 언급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연이나 돌발적인 어떤 사건, 사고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예언에, 예언된 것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되었고 많은 선지자들에 대해서 예, 예언되어진 것이 드디어 이루어진 것이죠. 두 번째는요, 묻히셨다. 그렇게 사 절 초두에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상징이 아닌 실제이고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임을 증명해 줍니다. 세 번째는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미리 예언된 것입니다. 과거형이 아닌 완료 수동태를 사용을 해서 부활이 단순히 과거에 한번 일어난 사건에 그치지 않고 현재에도 계속 계속 주님에 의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역사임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는 게바뿐 아니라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무덤에게 부활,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부활의 신령한 몸으로 지상에 사십 일 동안 머물며 많은 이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부활을 증명해 보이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실제로 보여주신 순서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무덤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고, 두 번째, 다른 신실한 여인들에게 살로메, 요안나, 익명의 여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의 게바에게 보이셨습니다. 네 번째, 엠마오 도상에서 두 제자에게 한참을 함께 하시면서 보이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도마를 제외한 열 제자에게 보이셨고, 여섯 번째는 마가 다락방에서 도마를 포함한 열한 제자에게 보이셨습니다. 일곱 번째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일곱 제자에게 보이셨습니다. 여덟 번째는 갈릴리의 어느 산에서 열한 제자에게 보이셨고, 아홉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오백여 명의 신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열 번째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 보이셨고, 열한 번째는 감람산에서 승천할 때 열한 제자에게 보이셨습니다. 열두 번째는 승천하신 후 다메섹 길에서 바울에게 마지막으로 보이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번에 걸쳐서 보이셨던 것을 부활의 몸으로 직접 보이신 것이죠. 육체적인 부활이 사실임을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보이셨는지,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그들 중에 다수는 살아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역사적인 증거로 증명을 바울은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육체적으로 이루어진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입니다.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을 때 그것은 역사적 사실인가를 먼저 살펴야 됩니다. 내가 믿어지느냐 안 믿어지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냐. 사실인데 내가 안 믿어지면 그건 불신인 것이고요. 우리의 믿음은 허황되고 추측하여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인 것이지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활은 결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역사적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믿고 분명히 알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매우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합리주의는 아니지만 합리성을 매우 중요하게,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 이성을 주셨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분명히 우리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 영을 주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확신과 담대함으로 서게 해주시고 혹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의심이 들 때에 이것이 역사적 사실인지를 확인하고 또 믿음을 견고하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받은 말씀을 갖고 기도하십시다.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갈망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담대함과 확신 가지고 부활의 확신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논리성을 주시고 이성을 주시고 합리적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잘 활용하고 그렇게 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